안녕하세요, 와이엘에듀의 윤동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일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대학교 인기 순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주실 거예요.
네.
예, 그 중에서 특히, 아, 오늘 순서는 관동지방의 대학교 인기 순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근데 관동지방의 대학교 인기 순위면 사립대학교만인가요? 아니면 국공립 포함인가요?
네, 모든 대학이니까요.
네네.
어, 국공립, 사립 모든 대학 다 포함입니다.
음, 네.
예, 그리고 이 자료는 또, 어, 제가 개인적으로 만든 거 아니고요.
네.
어, 일본에 그 프롬페이지라는 데가 있어요.
프롬페이죠?
네, 거기서 실시한 전국 일제 진학조사예요.
네. 네네. 아, 네네.
네, 요게, 예, 바로 얼마 전 이천이십일 년도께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 요, 요거 이 자료는요, 어, 전국의 약, 어, 사만 명의 수험생을 대상으로 한 거예요.
네. 음, 뭐, 네. 전국의 사만 명의 수험생을 대상으로 따끈따끈한 자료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걸 거주지별로, 어, 링크를 매긴 거죠.
음, 네.
거주지별이라는 것은 지금 오늘은 이제 그 관동지방 하잖아요.
네네.
그 다음에 또 관서, 뭐 중부라든가, 뭐 츄고쿠 홋카이도라든가, 어, 각 지역별로다가 전부 다, 다, 어, 링크를 매겨놨습니다.
음, 음, 네네. 네.
네, 이거에서 싹 이제 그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네.
근데 왜, 왜 갑자기 그, 어, 이, 이 시, 시즌에 갑자기 이걸 발표하느냐라는 얘기인데요.
네. 음,
왜냐면은 그 얼마 전에 EJU 시험이 끝났잖아요.
그렇죠.
네, 바로 EJU 시험이 유월 이십일이었나요?
음, 유월 이십일이었었죠.
그렇죠? 어, 이제 그때, 예, 일요일 날 이제 시험 봤습니다.
예. 네네. 네네.
자, 보고, 어, 지금 아마 대학을 어디를 가, 가면 좋을까 해서 고민 많을 거예요, 학생들이요.
그렇죠.
아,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자료는 상당히 그런 학생들한테 도움을 주는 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왜냐면은, 어, 도쿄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각 지방마다의 그 상대 브랜드 대학들은 다 발표한다라고 보시면 될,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인기도라는 것은 일본 안에서의, 어, 수험생들이 가고 싶은 대학들이잖아요.
네네. 음,
하다 보니까, 어, 아마도 수험 자료로서, 어, 반드시 필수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그 이제 얼마 전에 우리가 이제 발표한 게 편차치 랭킹을 발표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그, 그것만 갖고 좀 힘들죠.
음, 네.
어, 왜냐면 대학이라는 건 편차치만으로서 대학 평가가 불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인기도도 상당히 중요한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저희가 앞으로 계속 이제 뭐, 어, 이런 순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그 요 순위 하나에만 너무 포커스 하지 마시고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다각도로다가 좀 분석을 하셔가지고 본인 들어갈 그런 대학을 좀 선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일단 성적이 나와야지.
네, 맞습니다. 성적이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죠.
<laughs> 다 좋은 대학이에요.
<laughs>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그 관동지방이 어떤 지방인지에 대해서 먼저 좀 지도를 보면서 좀 설명을 좀 주시죠.
네, 네. 네, 저, 지도 떴죠?
네네.
네, 자, 지-, 지도리 그 칸토 지방입니다.
네네.
어, 이건 뭐 다른 말로 우리 수도권이죠.
그렇죠. 칸토 지방.
네, 네, 수도권입니다.
네.
그러니까 자, 수도권에는 그, 그 중심이 당연히 그 도쿄, 어, 도가 되겠습니다.
음. 그렇죠.
여기는 현이 아니라 도예요, 도.
아, 우리가 알고 있는 도쿄가 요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네네.
여기가 맞고요.
네.
그 밑쪽으로 이제 그 카나가와현, 바로 거기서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또 치바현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 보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이게 그 대부분의 그 학교들이 여기 안에 몰려 있어요.
예. 네네.
그러니까 그 도쿄도하고 치바현 여기에 대부분이 그 몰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음.
아, 물론 다른 현에도 있습니다.
네. 네네.
어, 그 국립대 있는데, 어, 근데 이상하게도 그 도쿄 쪽에서는 여기를 좋아해요, 학생들이.
음. 네. 아하.
우리들 그렇잖아요.
그렇죠.
서울 고개하고 약간 수도권에 살짝 멀어진 정도, 그 정도까지 좋아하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아마도 아마 이 지역에서 대부분의 학교가 발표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음.
네, 그리고 거기 보시면 이제 도쿄도에서 바로, 바로 위쪽에 사이타마현, 그 다음에 그 오른쪽이 이바라키현, 네, 그 위쪽이 바로, 어, 군마현, 그 다음에 그 옆에가, 어, 도치기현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이바라키현. 네. 아, 도치기현.
여기까지를 관동이라 그래요.
네네.
자, 일본어로 칸토라 그러죠. 칸토 지방.
네네. 네네.
자, 요, 요 지역, 요 지역 안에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과연 어떤 대학이 인기가 있을까를 이제 그 발표한 내용입니다.
음. 네.
네, 그러면은 자료로 한번 넘어갈까요?
자. 네.
네. 자, 또, 또 두 군데입니다. 네, 두 군데 되는데요.
네.
그럼 요것도 그, 어, 마지막 수업도 발표해야죠?
자. 그렇죠. 마지막부터 발표해야죠.
네, 요거 이십 위까지 발표해. 그 이하는 그 안 했습니다. 자, 이십 위까지만, 어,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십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넘어가 볼까요?
이십이는
아, 시바우라 공업대학입니다.
아, 시바오라 공업대학교.
아, 여기 취업률 엄청 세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거, 이거는 그 일본에서도 사공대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 사공대 안에 들어있습니다.
네네.
자, 시바우라 공업대 사공대 안에서도 탑이었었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는 뭐 지금 몇 명이 그 관심을 보였냐. 자, 그 옆에 수치가 나옵니다.
음흠. 네.
어, 육백십칠 명이 예, 관심을 보였어요.
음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일단은 그 도쿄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음흠. 네.
네, 계속 한번 넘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자, 십구 위 보도록 할게요.
네. 아, 여기 요 대학은요, 아마 처음 듣는 학생들 많을 것 같아요.
네. 음.
어, 기타사토 대학입니다.
기타사토 대학교.
자, 우리, 우리 그 동영상에서는 발표한 적이 있어요.
어.
우리 방송에서는.
있어요. 네네네.
네, 여기 기타사토 대학은요, 그 의과대가 있는 수도권 대학이다 라고 하면서 어, 이제 발표를 했죠.
음. 네.
그 다음에 평균 평균적으로 봤을 때 편차치가 좀 높은 편인데 이제 의과대학에서 많이 올려, 올려줘 버린 거죠.
네네. 음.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특히 그 뭐 의과대만 있는 게 아니라요. 그 이공 쪽이에요. 아, 이공 쪽 그 학과들이 상당히 다수 있습니다.
음. 네.
하다 보니까 약간은 그 취업률도 높고 하다 보니까 인기가 상당히 있는 그런 대학 같습니다.
음. 음. 네.
십구 위를 차지했네요.
네네. 그러네요.
네.
자, 십팔 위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팔 위는
자, 십팔 위. 어우, 야, 드디어 많이 이름 듣던 대학 나왔습니다.
네.
아, 코마자와 대학입니다.
어, 좋죠.
네, 코마자와 대학은 당연히, 어, 니토 코마센.
음.
자, 니토 코마센.
토코마센이었죠. 음.
자, 바로 이제 마, 마치급보다 바로 밑에인 그 니토 코마센 레벨에 이제 들어가 있는데요.
그렇죠.
어, 이제 메-, 메인급이죠.
네.
네, 그래서 많이 그 들어가고 싶어해요.
그렇죠. 음.
어, 육백오십이 명.
음.
네, 관심을 보여줬네요.
네네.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십칠 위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십칠 위는 샥.
자, 어딜까요?
아하.
아, 그 유명한 치바대학교.
네.
이 치바대학교가, 네네, 지난번에도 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국민 나왔네요. 네. 음.
어, 이거보다 좀 더 높을 것 같은 이상하게 나-, 낮게 돼 있다는데, 오늘 인기도 면에서도요, 어, 살짝, 어, 치바 정도면 관동 지역에서, 어, 솔직히 십 위권 안에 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네. 음. 음.
근데 안 들어, 안, 안 들었어요.
<laughs> 네네네.
근데 십칠 위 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그 밑에는 그 전부 다 도쿄에 위치되어 있는데요.
음.
치바대학만 당연히 치바 위치죠.
뭐 치바 있겠죠.
네, 치바 위치되어 있네요.
음.
육백팔십삼 명입니다.
팔십삼 명.
네.
네.
다음 넘어갈까요?
자, 십육 위 넘어가겠습니다.
네.
샵.
어, 센슈대학교입니다.
센슈대 우리 학원에서 굉장히 많이 보냈죠.
어, 굉장히 많이 가죠.
네네.
그 니토코마센 여기 안에 들어있습니다.
네네.
자, 센슈대가 육백팔십칠 명입니다.
네. 백팔십칠 명.
네.
자, 그럼 십오 위 넘어갑니다.
각슈인대학.
음.
각슈인대학은요, 좀 애매하다 그랬잖아요.
음.
랭킹 매기기가.
네네네.
해갖고 이게, 이거 어, G로 시작하는데, 어디다 넣어야 되냐 해서 뭐 G마치다 이런 식으로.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많이 했잖아요. 뭐, 아니 뭐, 마취지가 더 좋지 않냐 뭐 이러면서 얘기한 적도 있고요.
네네. 음. 마치지. 이랬죠.
아, 마취지 했는데, 근데 뭐 그건 순서 상관없다 그랬지 않습니까?
<laughs> 네네.
그래서 일본에서는 뭐 G마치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그래서 네네.
그만큼 레벨이 센 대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치 쪽에 막 늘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네.
그러나 편차치로 봤을 때 마치급보다 아래예요.
음.
어, 그래서 사실은 제가 생각하는 각슈이나 니토, 아, 이거 각슈인 대학 출신들한테 좀 미안해.
네. 음.
<laughs> 미안한데 니토코마센 쪽에 넣어야 되지 않나. 편차치로 봐서 그쪽이 맞거든요.
네. 네네.
예, 그냥 어, 막 올라가는 게 이게, 어, 황실대학이다 보니까.
네네. 그쵸.
네, 네, 그 칠백십구 명이 관심을 보였네요.
음, 네.
네.
좀 황실하고 좀 연을 맺고 싶은가 봐요.
그래요.
칠백십구 명이.
네, 어, 그런가 봐요.
자, 네. <laughs> 십사 위로 넘어가 볼게요.
음, 네네, 십사 위.
십사 위는 아하.
네. 아, 메이지 가쿠인.
네.
자, 메이지 가쿠인은요, 그 어디에 위치되어 있었죠, 우리가? 네, 도쿄의 에, 세이세이 메이가쿠 독포쿠무.
도쿄에 있었죠. 네. 아, 아, 예, 예. 그렇죠.
네, 좀 외우기 어렵잖아요.
음, 어.
근데 거기에 위치되어 있는데요. 이 우리가 대학군에 대해서는 이미, 아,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그걸 꼭 참조해 주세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자, 요 방송 처음 듣는 학생들은 학생이든 뭐 수험생이든 아니면 뭐 학부형일 수도 있겠네요.
음. 음. 네, 그렇죠.
네, 모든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그 이전 거 자료를 꼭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메이지 가쿠인, 아, 여기도 뭐 사실은 알고 보면요, 이름은 니토코마생보다 많이 없을지 몰라도 그래도 그 편차치로 보면 니토코마생보다 살짝 위다.
네. 음.
자, 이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아, 그 안에 메이지 가쿠인이라는 대학이 있어요.
음.
자, 메이지 대학도 물론 센데 메이지 가쿠인도 낮은 대학은 아닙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네요.
어, 칠백삼십삼 명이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음, 네네. 네, 좋습니다.
네.
자, 십삼 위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삼 위.
십삼 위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 테이쿄 대학?
비.
아, 야.
아하.
또, 또, 또 이런 거 나오면요. 또, 또 막 또 댓글 다세요, 또.
예. 그러니까, 아.
왜 제가 뭐 십삼 위냐 그러면서.
그쵸. 저 뭐 듣도 보도 못한 애가 왜 십삼 위냐 이러실 텐데.
아. 예, 아니, 아니, 들어봤을 거예요, 분명히 테이쿄. 테이쿄 의대도 있고요.
네네.
어, 상당히 큰 종합대학이고요.
네. 음.
그리고 여기는 그, 어, 다이토와 테이코쿠, 다이토와 테이코쿠 레벨의 어, 대학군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어, 상당히 큰 대학이죠.
테이코쿠. 음. 네네네. 어떻게 그 그쪽으로 이제 대학 그룹군으로 보면 중위권이라고 보이는데, 네, 근데 인기 순위로 봐서는 와, 그러네요.
네네네. 그, 맞아요. 이게, 이게 인기수 많이 올라왔죠? 근데 왜 이러냐면요.
음.
사실 국제 랭킹 있잖아요. 어, 티에이치라든가 큐에스라든가 이런 영국 기관인데요.
네네. 음. 네네. 음.
이런 데서 발표할 때 보면 테이쿄가 항상 위에 포진돼 있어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국제성을 인정받은 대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네네.
이거 인정할 거 인정하셔야 돼요, 여러분들도.
그렇죠.
네, 너무 뭐, 이, 뭐, 뭐 왜 이러냐, 이런, 이, 아, 저희가 한 게 아니고, 이, 일본에서 발표한 거예요.
음. 음. 음.
네, 일본에서 다 조사한 거예요, 다 조사한 거.
음.
네, 테이쿄 대학입니다.
네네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십이 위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십이 위는 아이고야, 이런.
아, 아와, 이거 뭡니까?
아, 이건 들어가기 힘들어서 그래.
어, 맞아요, 맞아요. 이게 도쿄 대학은요, 구백십사 명이 그 상당히 관심을 보여줬으나, 사실 이거, 이, 이 전 국민이 관심이 있지 않을까요?
<laughs> 예, 예, 예. 그쵸. 아니, 누구나 들어가고 싶지만 누구나 들어갈 수 없는 대학이 여기잖아요.
없는 대학이니까 몇몇 학생들은, 아, 상당히 몇몇이 아니라 대다수의 학생들이요, 아, 현실적이지 않았나.
예. 어. 네. 그렇죠.
네, 이, 이거는 좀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어, 서울대 인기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네. 음, 그럼요.
예, 뭐 어차피 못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버리니까 여긴 빼버리고 일단은 생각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십이 위에 예, 랭크가 돼버렸네요.
음. 그렇죠. 음. 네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뭐, 뭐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네.
네. 자, 그럼 십일 위 가겠습니다.
네.
십일 위.
조치대학입니다.
자, 조치대학교 나왔네요.
아, 조치대학이네요.
아, 음, 그렇죠.
조치대학은 뭐 말 그대로요. 뭐 소케이조리 해서 이렇게 그 나와 있습니다만, 어, 근데 실제로 뭐 보면요, 그 좀 작은 대학이잖아요.
음, 그렇죠.
작은 대학에서 마치보다는 왠지 인기도에서 딸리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음, 네네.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마치 나왔나요?
마치가 안 나왔네요.
안 나왔다는 얘기는요, 마치급들이 십 위권 안에 대거 포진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다, 다, 그렇겠네요.
마치가 안 나올 리가 없어요. 간토, 간토에.
이제부터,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하겠네요.
인제부터가 메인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네네.
아, 조치대학 좋은 대학인데, 저 진짜 조치인데.
음, 그쵸.
예, 근데 인기도에서는, 어, 마치를 이기지 못하는 이런 게 보이죠.
네. 그렇죠.
네, 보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 드디어 십이!
드르드르드르. 아하, 그렇죠.
아하! 나 마치급 스스, 어, 슬슬 나옵니다.
이제, 이제, 이제 나오네요. 음, 네네네.
아오야마 가쿠인. 아오야마 가쿠인이죠. 아오야마 가쿠인은 상당히 세련된 대학인데요.
음,
어, 지금 현재 마치급 안에서 최초로 등장했어요.
그러네요.
오, 드디어 어, 몇 명이에요? 천이백칠십오 명이 아오야마 가쿠인 들어가고 싶다.
이백칠십오 명.
네, 이렇게 보여줬네요.
네네. 네.
다음 넘어갈까요?
자, 구 위 갈게요. 구 위.
네. 오, 도쿄 이과대학이네요.
아우야.
도쿄 이과대학, 뭐, 어, 소케 조리, 리알데 리.
오, 독, 음, 이, 네네.
네, 도쿄 이과대학입니다.
음,
네, 천삼백이십팔 명으로서요.
네네.
물론 여기 뭐 상당히 뭐 취업률 세고요. 이 특징은, 어, 아마 그 이전 방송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어, 졸업하기 어렵다.
네. 음,
정말 공부 빡세게 시킨다.
그렇죠.
이런 대학으로서 유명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취업률 높을 수밖에 없죠.
네네.
좋은 대학이에요.
음, 어, 아주 좋은 대학이죠.
네, 예.
자, 팔 위 넘어가겠습니다.
팔 위!
팔 위.
마치급인가요? 아, 마치급 아닌데요?
아이고야.
자, 도요대학교!
네. 어, 이거 테이쿄보다 토요대학이 오히려 좀 높은 건 알겠는데, 그건 알겠는데, 근데 팔 위까지 올라갈지는 몰랐네요.
야호! 음. 예, 그, 그건, 그건, 그건 맞죠. 토요는 뭐 니토 코마센이잖아요. 어, 니토 코마센으로서 사실은 그, 아, 니혼대 센슈대 좋은 대학인데요.
그쵸. 아, 네.
어, 이 토요대학이 생각보다 무진장 세요.
음, 그렇네요.
네, 무진장 셉니다. 아, 국제 랭킹도 세고요.
네네.
니토 할 때 토잖아요.
토, 그렇죠.
니토 코마센, 코마센.
음,
아, 센슈도 좀 센데 지금 센슈 나왔나요?
그러니까 셋이 나왔습니다, 아까.
아까 나왔었나요? 아, 나왔네요.
네네네.
나왔군요.
네.
이제, 어, 그럼 다 거의 다 나왔네요.
어, 그렇죠.
코마사와도 나왔고요.
네.
니혼대가 안 나왔어요, 지금?
니혼대, 아,
니토 코마센. 어? 니혼대가 그럼 칠 위권 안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야, 이거 흥미진진한데요?
야, 마, 이 마치하고 경쟁하는 니혼대가.
근데 니혼대가 세요.
<laughs> 네, 가겠습니다.
어, 어, 네네네.
칠 위.
네, 칠 위 갑니다.
칠 위 마치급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아, 나왔네요.
아, 나왔네요.
네, 자, 이게, 이게 넘길 때 들통났습니다, 지금.
네. 네.
<laughs> 추오대학교입니다.
그렇죠.
네, 이 법학부를 중심으로 엄청나게 밀어붙이고 있는, 어, 추오대인데요.
네. 음.
단지 이제 뭐 캠퍼스가 살짝 좀, 그죠? 어, 이게 떨어져 있다 그래서, 어, 약간 좀, 어, 그쵸.
그쵸. 음. 아픈 손가락이었죠?
이제 그렇게도 이제 보입니다만, 어, 실제는 뭐 상당히 좋은 대학이고요.
네네. 음.
어, 센 대학입니다.
음. 네.
어, 뭐 들어가고 싶은 칠 위권 안에 들어있어요.
음. 네.
어, 그래서 이게 그 도쿄 쪽에서 뭐 추오대 모르면 뭐 간첩이죠.
어. 음.
예, 칠 위권에 들어있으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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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다 했습니다.
그렇겠죠. 음. 어, 말 다 했죠, 이거는.
어, 센, 천사백팔십일 명.
네네.
크, 많은 학생들이, 이, 그죠?
네네. 음.
관심을 보여줬네요.
음, 좋네요.
네.
자, 그럼 육 위 넘어가겠습니다.
육 위 넘어갈까요? 육 위!
육 위, 샤라라라라.
까우!
아, 나왔네.
나왔네요. 나왔네요. 언제, 언제 나올까 지금 저, 어, 저 보고 있었는데, 아, 니혼대가 육 위.
네. 예. 가.
야, 좀, 좀만 더 분발해서 오 위권을 해.
음, 그러게.
아, 요, 요, 오는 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베스트 파이브.
일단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는 게.
어. 그치, 이거 오인데요.
네네.
아, 한, 한 발. 살짝 해서 니혼대가 천칠백오십구 명이 관심을 보여줬어요.
아하. 음, 네. 네.
어우, 그래도 니혼대 역시 장난 아니에요.
어우. 음, 그러게요.
네, 큰 대학이다 보니까, 아, 장난 아니었습니다.
네네. 네.
아직 마치것도 남았는데? 그럼 그 많은 국립대들 다 어디 갔어, 이거?
그러니까 국립대가 인기가, 인기 순위에선 국립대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laughs> 아, 왜냐면 도쿄권에 국립대가 그렇게 많이 없잖아요.
아.
이 도, 도쿄권 학생들 위주로다가 이 그 설문하다 보니까, 네, 치바가 이제 그 도쿄권 살짝 미칩니다만, 도쿄보다는 도쿄대, 그 두 개 외에는요, 지금 다 사립대들이, 도쿄권에서 사립대들이 인기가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어, 여실히 증명했습니다.
아. 네네네. 아까 치바대학이 나왔죠. 어. 치바대학교, 동, 뭐, 도쿄대학교, 일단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네네네. 네. 음흠. 음흠. 네네. 자, 오 위, 오 위 갑니다.
아, 베스트 파이브 궁금하네요. 음, 베스트 파이브 궁금합니다.
오 위.
자, 어딜까요?
아, 야, 케이오 대학이, 야,
카, 기네 길어. 게이오 기주쿠 대학입니다. 게이오 대학. 게이오 대학이 뭐 일, 이 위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그러게요.
왜냐면 도쿄대가 지금 그 이미 나왔기 때문에 일, 이위를 차지할 것 같았었는데 여기도 오 위.
음, 네네. 음,
근데 여기는 뭐 오 위권에 들었다는 얘기는요, 뭐 세다고 해서 그 자기가 얘기 안 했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정말로 인기인 것 같아요.
음, 음.
인기가 오 위 안에 들, 오 위 안에 드는 건 거기서 거기거든요. 다 뭐 센 대학이라.
그렇죠. 네네.
네, 들었습니다.
자, 이제 아직 와세다 안 나왔잖아요.
와세다가 안 나왔는데.
마치 중에 몇 개 또 안 나오고.
그렇죠. 이제 뭐 고, 거기에서 나오겠네요.
저 이제 그거 위주로 나오겠네요.
네네.
자, 이제 사 위 가겠습니다.
사 위 갑니다.
사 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둥.
사 위, 사 위, 사 위. 호세이 대학이네요.
아하. 아우, 세이대학.
하하, 호세이 대학이요. 뭐 아까 뭐 추오 대학이랑 호세이가 마치에서 좀 이런 뭐 채널이라 그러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어, 채널이라는 식으로 씨에이치를 예, 몰아버려서 상당히 예, 좀 그 기분 안 좋았을 텐데 서, 서력해버리네요.
네. 음. 그러니까요. 인기 순위에서는 또 그러네요.
호세이가. 호세이가 서력했는데 호세이가 그래도 도쿄 육 대학이에요.
야.
도쿄 육 대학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예, 아마도 그 많은 사람들이 예, 알고 있지 않을까.
음. 네네. 음. 네.
그래서 인기도 면에서는 사 위를 차지하는, 아, 막 기염을 토합니다.
음. 네. 그러네요. 사십삼 명.
천팔백사십삼 명. 카, 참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호세.
네, 삼 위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삼 위.
삼 위입니다. 이제, 이제 완전 세죠.
어이구야.
무가크!
릿쿄 대학 나왔네요.
드디어 나왔네요.
아.
릿쿄가 이제 편차치 쪽에서도 엄청나게, 예, 활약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네.
근데 또 인기도에서도 삼 위다.
또 역시 네.
자, 근데 이 그 릿쿄 같은 경우는요, 여학생 비중도 상당히 그 높은 대학이에요.
음. 그렇죠.
네, 하다 보니까 그 성실하게 대답하는 학생들이 여학생이 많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또 가져봐요.
네. 음.
남학생들한테 하면 그냥 대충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빨리 막 하는데 그냥 꼼꼼하게 가고 싶은 대학을 선정했다면 여학생들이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충 대충 붙이고 넘어가는데. 네. 음. 네. 그러네요.
릿쿄 대학이 그러면은 저 일, 이 나왔는데요.
음. 네.
릿쿄가 그 삼 위라는 얘기는 일, 이 중에 하나가 와세다가 나올 거예요.
음.
그 다음 또 하나 뭐 있을까요?
그렇죠.
안 나온 게 있어요, 지금요.
어, 마치 중에는 다 나왔네, 지금.
안, 아직 안 나왔어요, 하나가. 게일 거예요, 분명히.
그렇죠.
뭘까요?
메이지.
맞아요.
네.
일 것 같아요. 아니, 메이지가 아예 없, 없어요?
이, 아유, 없을 리는 없죠.
그죠?
네, 메이지 전 이 위로 봅니다.
음.
와세다 일 위.
저도 그렇게 봐요. 아, 저도 그렇게 봅니다.
예. 자, 이 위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예, 예. 넘어가 볼까요?
이 위, 일 위 그냥 같이 갈까요?
네네. 예, 확! 그냥.
네, 같이 갑니다.
확 넘어갑니다.
자, 시원하게 팍!
팡! 오!
이야, <laughs> 딱 맞, 딱 맞네.
<laughs> 아, 그대로네요. 어, 대부분 일, 이 위는 맞춰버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지금까지 나온 거 보면 안 나온 학교 정해지니까.
예, 예. 네.
메이지가 이 위.
어, 근데 메이지하고 와세다가 이 삼 위하고의 차이가 어, 갑자기 확 벌어지네요.
이, 네네. 어, 많이 벌어지네요. 그러네요.
예, 나머지 백 명대로다, 백 명, 십, 십여 명대로다 이렇게 계속 가다가 지금 갑자기, 와, 네, 예,
일, 이 위가 그렇죠. 조금씩 갔는데 일, 이 위가 완전히 독보적이네요, 이거는. 와세다하고 메이지가 한 백 명 차이 나잖아요.
네, 그렇죠.
백 명 정도 차이 나는데요. 근데 역시 와세다의 인기는 일본 안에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네요.
예, 어, 게이오가 또 인기가 높을 줄 알았거든요.
음, 자, 참, 네네.
와세다가 높네요. 예, 와세다는 또 의대가 또 없는데 불구하고, 아, 이거 참, 어, 뭐, 물론 뭐, 음,
참, 뭐, 브랜드로 따져서는 사실은 나와 있는 대학들이 브랜드가 딸리는 대학이 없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이게 그 인기도란 대학은 브랜드, 브랜드 대상이에요, 이거요.
네. 네네네.
어, 그만큼 이 순위는 브랜드 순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브랜드가 이 정도 와세다 높다. 그 다음 메이지다.
음, 음, 네.
삼 위 릿쿄, 호세이, 케이오까지 이런 식으로서 이제, 예, 주어진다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전체적으로 평을 다시 한번 해보면요.
네네. 네.
역시 그 도쿄, 아까 수도권이잖아요.
그렇죠.
어, 여러 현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아까 다시 한번 볼게요, 현을.
네네.
현이 있는데 보면은 많잖아요.
네네.
군마현, 토치기현, 사이타마현, 이바라키현, 도쿄도, 그 다음에 카나가와현, 치바현까지 다 나왔죠.
음. 음. 그렇죠.
자, 근데 다, 다시 한번 이제 그 순위로 다시 한번 넘어볼게요.
네.
넘어보면요. 근데 웃기는 것은 실제로 어, 치바대학교 하나만 치바에 있고요.
음. 네.
나머지 더, 전부 다 도쿄도에 있어요.
도쿄도. 어.
나머지 현에는 단 한 대학도 인기 순위에 들지 못했다는 거예요.
음. 아.
어, 왜냐면 나머지 현에서도 국립대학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거기는 인기가 없다는 거예요.
음.
네, 요거, 요거, 요거는 뭔가 좀 한번 참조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네.
인기가 이렇게 있다라는 건 그만큼 사람들이 몰린다는 걸 거고, 그죠?
네, 그만 가고 싶다는 거고. 예, 예.
예, 우리가 이제 진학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어려운 데를 뚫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일 수 있겠지만, 예, 그만큼 좀 들어가기 쉬운 곳으로다가 우리가 포커스 맞춰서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음, 음, 음. 음. 네네네. 음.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사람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이제 구분해서, 예,
네, 야, 요거 보고서 여러 가지 작전을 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학생들도.
그렇죠.
네, 어쨌든 요 이십 위까지가, 어, 이제 그 인기 순위, 다시 말하면 브랜드, 어, 브랜드가 높은 대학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음, 네네, 네,
그 밖에 이제 인기가 딸립니다만 엄청난 센 대학들이 많이 있잖아요.
많죠.
그게 여기서 이제 이십 위가 빠져 있다는 건데요.
음, 네네네, 음, 네네,
어, 그 각 지역들, 각 현들의 중요 대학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어쨌든 요건 아, 브랜드예요. 네네.
네네. 자, 좋습니다.
네.
오늘 아, 이번 순서에 저희가 이제 그 국공립 사립 다 포함입니다.
음, 음. 네네.
예, 관동지방의 아, 인기 순위를 좀 발표를 드렸어요.
음. 음.
예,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오늘, 오늘 관동했으니까 다음 시간에 관서에 대해서 한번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음. 네네네. 네. 아, 사립대 세네.
네네네. <laughs> 자, 그럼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
예, 오늘 요, 요런 뭐 이런 조-, 자료가 좀 좋았다 싶으시면은 여러분들 좋아요, 아니면 구독 이런 것도 꼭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방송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